여러분 반갑습니다. What's Reading 영어 독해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 있는 하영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하실 지문은요, Chapter 3의 두 번째 지문인 Hush Puppies 라는 지문입니다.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같이 익혀볼게요. 첫 번째 단어부터 따라 읽어보세요. Shocked, shocked. 우리 shocked 하면 충격받은, 깜짝 놀란이라는 뜻을 가지는 표현입니다. Answer, answer. 우리 answer 하면 대답이란 뜻도 있고 대답하다라는 뜻도 가지는 표현이죠. 과거는 answered 라고 읽어주세요. Round, round. 우리 round 하면 둥근, 동그란이란 뜻을 가지는 표현이죠. Dish, dish. Dish는 음식이나 요리를 뜻하는 표현이에요. A few, a few, a few 하면 몇몇의, 여러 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 되고요. Throw, throw, throw 하면 던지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과거는 threw, threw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어요. Bark, bark, bark는 짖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이고요. 과거는 barked, barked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문 아래로 넘어가셔서 다른 중요한 표현들도 같이 한번 익혀볼게요. 54페이지고요. 첫 번째 표현입니다. Smile, smile. Smile은 웃다, 미소 짓다라는 표현이죠. 과거는 smiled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Come in, come in. 우리 come in 하면 들어오다라는 뜻을 가지는 표현이고요. Puppy, puppy, puppy는 강아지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At first, at first, at first 하면 처음에는 이라는 뜻으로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 되고요. Are made from 또는 is made from 이 표현은요, 뭐뭐로 만들어지다 라는 뜻으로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 됩니다. Ball, ball, ball 하면 공 모양인 덩어리란 뜻으로도 쓰일 수 있는 표현이고요. Popular, popular, popular 하면 인기 있는 이라는 뜻을 가지는 표현이에요. Relieved, relieved, relieved 하면 안심하는, 안도하는 이라는 뜻을 가지는 표현이고요. Still, still, still 하면 여전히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이에요. Curious, curious, curious는 궁금한, 호기심 많은 이렇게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고요. Are called 또는 is called 하면 뭐뭐라고 불리다, 불려지다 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 됩니다. Hush, hush, hush는요, 뭔가를 조용히 시키다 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는 표현이고요. 과거는 hushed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제목과 본문 내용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제목은요, Hush Puppies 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Hush Puppies는요, 요리예요. 근데 그대로 쌤이 해석을 해보면 조용히 시키다, 강아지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어떤 내용일지 선생님과 문장 한 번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When I came home, 내가 집에 왔을 때요. Grandma was in the kitchen. 할머니께서 있었어요. 부엌에 있으셨어요.
She smiled. 그녀께서 미소 지으셨고요. And said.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Come in. 들어와. And help me. 그리고 나를 도와주렴. Make hush puppies. 어떤 걸 도와달라고 하시나요? 만드는 걸요. Hush puppies를 만드는 걸 도와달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들어와서 내가 hush puppies를 만드는 것을 도와주렴. At first, 처음에는요. I was shocked and asked. 나는 어떤 상태였대요? Shocked. 우리 shocked라는 표현 뜻 다시 정리해 볼게요. 충격받은 이란 뜻이었죠. 나는 충격을 받았어요. And asked. 그래서 물어봤어요. What puppies? 어떤 강아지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강아지를 만들자고요? 약간 이렇게 오해를 한 거죠. 그랬더니 Grandma smiled. 할머니께서 웃으셨어요. 그리고 answered. 그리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우리 answer 하면 대답하다라는 표현이었죠. 과거니까 쌤이 대답했다라고 뜻 정리해 볼게요. 할머니가 대답하셨어요. 뭐라고 대답해 주셨냐면 Hush puppies are made from cornmeal. Hush puppies라는 요 요리는 are made from, 아까 봤던 표현이네요. 뭐로 만들어진대요? Cornmeal, 옥수수 가루로 만들어진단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They are small fried round balls. 그것들은 뭐냐면 small, 작고 fried, 튀겨진 round balls. 둥근 덩어리들이란다. round는 우리 둥근이라는 뜻이었었죠. 음식인데 작고 튀겨진 둥근 이런 덩어리 모양들의 음식들인가 봐요. They are a popular Southern American dish. 그것들은 이란다. A popular, 유명한 Southern African dish. 남부 미국인들의 dish, 요리란다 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우리 dish는 요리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죠. I was relieved. 나는 어떤 감정이 들었대요? 안심했대요. But I was still curious. 안심하긴 했지만 하지만 나는 still 여전히 어땠대요? Curious. 뭔가 궁금했대요. 호기심이 들었어요. And asked. 그래서 물어봤어요. Grandma, 할머니한테 뭐라고 물어봤냐면 about them. 그것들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것들이라는 건 방금 할머니가 설명해 주셨던 hush puppies가 되겠네요. Why are they called hush puppies? 왜 그것들은 hush puppies라고 are called 불려지게 된 거죠? 라고 손녀가 물어봅니다. 우리 are이라는 표현과 called라는 표현 합쳐서 불려지다라고 쌤이 해석을 한다고 아까 했었어요. 그래서 왜 그것들은 hush puppies라고 왜 그렇게 불려지게 된 거예요? 이름이 왜 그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She answered. 할머니께서 대답해 주셨어요. Well, 글쎄, there are. There are이라는 표현 뜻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There are이라는 표현은요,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었어요. 문장 주인이 뒤에 나온다는 특징이 있었고요. 다시 해석을 해보면 우리 a few 먼저 해석을 해볼게요. A few, 몇몇의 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몇 가지의 stories, 이야기들이 there 있어 라고 할머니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에 관해서요? About that. 그것에 관해서요. 즉, hush puppies라는 이 음식에 관해서 몇 가지 이야기들이 있어 라고 할머니가 말씀해 주셨어요. In one story, 한 이야기에서는 people threw fried round balls at dogs. 사람들이 threw 했대요. 우리 threw라는 표현, 아까 throw라는 표현의 과거였어요. 여기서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던졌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던졌대요. Fried round balls. 튀겨진 둥근 이 덩어리들을 던진 거예요. At dogs. 강아지들을 향해서 던진 거예요. When they were barking. 그것들이, 즉 강아지들이 were barking. 짖고 있었을 때요. 자, 우리 were이라는 표현과 ing라는 이 표현을 합쳐서 뭐뭐 하고 있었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bark가 우리 무슨 뜻이었죠? 짖다라는 뜻이었으니까 합쳐서 그들이 짖고 있었을 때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즉, 한 이야기에서는 사람들이 강아지들이 짖고 있을 때 그들한테 튀긴 이런 둥근 덩어리들을 던졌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대요. Then the dogs blank barking. 그리고 나면 the dogs, 그 강아지들이 blank 했대요. Barking, 짖는 것을요. So people said that. 그래서 사람들이 said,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the fried round balls hushed the dogs. 그 튀긴 둥근 공 모양 이런 덩어리들이 hushed 했다고요. The dogs, 강아지들을요. 우리 아까 hush라는 표현은 조용히 시킨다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말했던 거죠. 그 튀긴 동그란 공 모양의 이런 덩어리들이 강아지들을 조용히 시켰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해하신 내용이 맞는지 쌤이 한 번씩만 더 체크해 보기 위해서 해석을 한 번 더 해볼 건데요. 따라 내려오시면서 한번 체크 다시 해보세요. 자, 첫 번째부터 올라가 볼게요. When I came home, Grandma was in the kitchen. 내가 집에 왔을 때 할머니께서는 부엌에 계셨어요. She smiled and said. 그녀는 미소 지으시면서 말하셨어요. Come in and help me make hush puppies. 들어와서 내가 hush puppies를 만드는 것을 도와주렴. At first, I was shocked and asked. 처음에는 나는 충격을 받았고요. 그리고 물어봤어요. What puppies? 어떤 강아지들이요? Grandma smiled and answered. 할머니께서 미소 지으셨고 대답하셨어요. Hush puppies are made from cornmeal. Hush puppies라는 이 요리는 cornmeal, 옥수수 가루로 만들어진단다. They are small fried round balls. 그것들은 작고 튀겨진 둥근 덩어리들이야. They are a popular Southern American dish. 그것들은 인기 있는 미국 남부의 요리야.
I was relieved. 나는 안심했어요. But I was still curious and asked grandma about them. 하지만 나는 여전히 호기심이 있었고요. 그래서 할머니에게 그것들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Why are they called hush puppies? 왜 그것들은 hush puppies라고 불려졌나요? She answered. 할머니께서 대답해 주셨어요. Well, there are a few stories about that. 글쎄, 그것에 대한 몇 가지의 이야기들이 있어. In one story, people threw fried round balls at dogs when they were barking. 한 이야기에서는 사람들이 강아지들한테 튀겨진 둥근 모양의 덩어리들을 던졌어. 그들이 짖고 있었을 때. Then the dogs blank barking. 그러면 그 개들이 짖는 것을 blank 했어. So people said that the fried round balls hushed the dogs. 그래서 사람들이 말했어. 그 튀겨진 둥근 덩어리들이 개들을 조용히 시켰다고. 되었나요? 그럼 여러분들 내용 이해하신 거 쌤이 조금만 더 체크해보기 위해서 check up 파트로 넘어가서 문제풀이와 답 같이 한번 매겨보겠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1번부터 한번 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글쓴이의 감정 변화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골라볼게요. 자, 글쓴이의 감정 어땠어요? 처음에 at first라는 표현 나왔었죠? 처음에 할머니의 말을 듣고 어땠었죠? 깜짝 놀랐어요. 충격받았어요. 그러나 할머니가 hush puppies가 강아지들이 아니라 음식이라는 것을, 요리라는 걸 알려주셨을 때 안도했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답은 3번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같이 볼까요? Hush puppies에 대해서 글의 내용과 틀린 것을 고르세요. 첫 번째, 옥수수 가루로 만들어졌다. 맞았죠? They are made from cornmeal 이라는 문장이 있었고요. 기름에 튀긴 작고 납작한 모양의 음식이다. 맞나요? 아닌 것 같아요. 기름에 튀긴 것까지도 맞고 작은 것도 맞지만 둥그런 모양이었잖아요. 납작한이라는 표현 나온 적 없었어요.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세 번째 문제 같이 볼까요? A부터 D까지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것을 골라보세요. 자, 그럼 선생님과 A부터 D까지 대상 확인해 보러 가볼게요. A 여기에 있는데요. They are a popular Southern American dish. 그것들은 인기 있는 미국 남부의 요리란다. 자, 요리 이름 뭐였나요? Hush Puppies를 지칭하는 단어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A가 말하는 건 Hush Puppies가 될 것 같고요. B가 들어간 문장도 같이 보시면요. But I was still curious and asked grandma about them. 나는 여전히 호기심이 있었고 할머니한테 그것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자, 손녀가 뭐에 대해서 물어봤죠?
Hush Puppies에 대해서 더 물어봤잖아요. 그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Hush Puppies를 지칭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세 번째, 우리 여기 있는 they는 뭘 말하는 걸까요? Why are they called Hush Puppies? 왜 그것들은 Hush Puppies라고 불려지게 되었나요? 그럼 Hush Puppies를 지칭하는 거겠네요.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로 Hush Puppies를 말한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D 같이 볼게요. They were barking. 그것들이 짖고 있었다라는 표현이 되겠는데 앞에서 나왔었던 they는 전부 다 Hush Puppies였고요. Hush Puppies는 요리 이름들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짖을 수가 없는 대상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they는 they were barking. 그들이 짖고 있었대요. 여기서 말하는 they 누구였을까요? 바로 강아지들이었던 것 같아요. 앞문장에서 한 이야기에서 사람들이 강아지들을 향해서 튀긴 둥그런 덩어리들을 던졌다라는 표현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건 dogs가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우리 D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D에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4번 같이 볼까요? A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 골라볼게요. Kept. 우리 가지고 있었다, 유지했다. keep이라는 표현의 과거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began, 우리 begin이라는 시작하다라는 표현의 과거 표현입니다. stopped는 stop, 멈추다라는 표현의 과거 표현이겠죠. 그 다음 enjoyed는 enjoy, 즐기다라는 표현의 과거 표현입니다. 자, 그럼 어떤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릴지 쌤이랑 한번 넣어볼게요. 자, A에 들어갈 말 then, 그리고 나서요, the dogs blank barking. 그리고 나서 그 개들이 짖는 것을 blank 했대요. 뒷문장에 보시면요, 사람들이 말했다고 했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the fried round balls, 그 튀긴 둥근 덩어리들이 강아지들을 hushed, 조용히 시켰다고 말을 했다 그랬었어요. 즉 강아지들이 짖던 것을 멈췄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멈추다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stop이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과거니까 우리 stopped라는 표현으로 3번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고요. 5번 문제도 같이 마저 완성시켜 볼게요. There are a few blank about hush puppies. 있습니다. A few blank. 몇 가지의 땡땡땡이 있어요. Hush puppies에 관해서요. 몇 가지의 뭐가 있다 그랬죠? 몇 가지의 이야기들이 존재한다 그랬어요. In one story, 그 중에 한 이야기에서는요, dogs became quiet. 강아지들이 조용해졌다 그랬어요. When people blank fried round balls at them. 사람들이 뭐 했을 때요? 튀겨진 둥근 덩어리들을 그들을 향해서 던졌을 때요. 그죠? 던졌다라는 표현을 여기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야기들이라는 표현부터 먼저 바꿔서 stories라는 표현 나와야겠죠? 그 다음 던졌다는요, 우리 throw의 과거형 threw라는 표현으로 완성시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과 빌드업 파트도 마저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우리 빌더 파트는요, Hush Puppies에 관한 글 속에 있던 정보들을, 특징들을 정리해 놓은 건데요. 같이 빈칸에다가 보기 있는 단어들 넣어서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같이 정리해 볼게요. 자, Hush Puppies에 대한 그림이 여기 보이고요. 첫 번째 특징, are made from cornmeal. 옥수수 가루로 만들어진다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특징, Hush Puppies는 are small, 작고요. Fried, 튀겨졌고요. 그 다음 blank한 balls예요. 어떤 덩어리들이라겠죠? 하나의 특징이 더 있었어요. 작고 튀겨진 둥근 모양의 ball이었습니다. 그쵸? 우리 둥근이라는 뜻을 가진 round라는 표현 들어가야겠네요. 그 다음 세 번째 특징, Hush Puppies are a blank. Hush Puppy는요, 하나의 blank한 Southern African blank였어요. 자, 미국 남부에서 유명했던 뭐였나요? 요리였습니다. 우리 유명한 요리라는 표현 완성시켜 주셔야 되기 때문에 a popular, 유명한 요리, dish라는 표현 넣어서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특징, Hush Puppies have a few blank. Hush Puppies는요, 몇 가지의 blank를 가지고 있어요. About their name, 그들의 이름에 대해서 몇 가지의 뭘요? 이야기들이 있다 그랬었어요. 자, 이야기들이라는 표현, stories라는 표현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선생님과 summer 파트 마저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빈칸에 보기에 있는 단어 채워 넣어 볼까요? 첫 번째 줄입니다. Today I helped grandma. 오늘 나는 할머니를 도와드렸어요. Blank hush puppies. Hush puppies를 뭐 하는 걸 도와드렸죠? 만드는 걸 도와드렸잖아요. 그쵸? 우리 make라는 표현 들어가야겠네요. Grandma told me. 할머니께서 나한테 말해주셨어요. A story. 이야기를요. About the dish. 그 요리에 관한 어떤 이야기를 말해주셨어요. In the story. 그 이야기에서는요, some dogs were barking. 몇몇 강아지들이 짖고 있었어요. So people blank fried round balls at them. 그래서 사람들이요, blank 했어요. 튀겨진 둥근 덩어리들을요, at them. 그들을 향해서요. 뭐였죠? 튀겨진 둥근 덩어리들을 그들을 향해서 던졌습니다. 우리 던지다라는 표현, 과거로 바뀐 threw라는 표현 들어가야겠네요. Then, 그러면 the dogs stopped blank. 그 강아지들이 stopped, 멈췄대요. 뭘 멈췄을까요? 짖는 것을 멈췄었죠. 우리 짖다라는 표현, barking이라는 표현 들어가야겠네요. After that, 그 이후에요. People called, 사람들이 불렀어요. The fried balls, 그 튀겨진 덩어리들을 hush puppies라고 불렀어요. Because, 왜냐면요, the balls, 그 덩어리들이 blank 했거든요. The dogs, 강아지들을 어떻게 만들었기 때문에 hush puppies라고 불렸죠? 조용히 시켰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용히 시켰다라는 표현, 우리 hushed라는 표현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마지막 look up 파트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A번에 1번입니다. 지금 두 남자와 여자가 충격받은 표정을 짓고 있어요. 깜짝 놀란 것 같은데요. 그죠? 그래서 relieved는 안도하는 이라는 뜻이니까 어울리지 않아서 shocked, 충격받은 이라는 표현 골라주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지금 둥근 모양의 원이 하나 있는데요. 둥근이란 뜻을 가진 round라는 표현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지금 강아지가 짖고 있어요. 그죠? hush는 조용히 시킨다라는 표현이니까 이상한 것 같고 bark, 짖다라는 표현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B 파트도 같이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popular, 인기 있는 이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A few, a few 하면요, 여러 개, 몇몇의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Still, still 하면 여전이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고요. Throw, throw 하면 던지다라는 뜻을 가지는 표현이었습니다. 선생님과 C 파트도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1번, 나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깜짝 놀랐다. I was, 나는 이었어요. Blank 했어요. When I heard the news. 내가 그 소식을 들었을 때요. 자, 어떤 표현 빠졌죠? 깜짝 놀랐다라는 표현 완성시켜 주셔야겠네요. 깜짝 놀라다. 우리 shocked라는 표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는 밝은 미소와 함께 대답했다. He blank. 그는 blank 했어요. With a bright smile. 밝은 미소를 가지고요. 자, 어떤 표현 빠졌나요? 대답했다라는 표현 빠졌습니다. 우리 대답했다. Answered라는 오늘 배운 표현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세 번째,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 비빔밥이다. My favorite Korean blank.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blank는 is bibimbap. 비빔밥이야. 자, blank에 들어갈 말 음식이라는 표현 빠진 거 찾을 수 있으시겠죠? 자, 그래서 dish라는 표현까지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공부하실 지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복습 열심히 하셔서 선생님과는 다음 강의 때 또 새로운 내용으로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